혹시 나한테 관심이 없는 걸까? 그녀의 무심한 말투, 시선, 행동 하나하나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아 본 적 있으신가요? 애를 써도 다정하게 대해도 돌아오는 반응이 차갑기만 하다면 그건 당신이 잘못해서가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관계심리 상담을 20년 넘게 해온 김미경 전문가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여자가 마음이 없을 때 절대 숨기지 못하는 행동 7가지를 알려드립니다. 헷갈렸던 그녀의 진심, 지금부터 하나씩 확인해보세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3 하나만 남겨주시면 정말 큰 응원이 됩니다. 1. 여자 맞아? 싶을 정도로 털털하게 군다 여성미 OFF. 어느 날부터 그녀의 모습이 너무 편해 보이기 시작했다면 그건 분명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여자 맞아? 싶을 만큼 털털하게 구는 모습, 사실은 당신에게 전혀 이성적인 매력을 어필할 생각이 없다는 뜻일지도 모릅니다. 서울에 사는 53세 정 씨는 소개팅으로 만난 여성과 몇 번 데이트를 이어갔지만 그녀의 반응이 이상했다고 말합니다. 첫 만남 이후엔 옷차림도 대충, 머리도 질끈 묶고 나오기 일쑤였고 대화 중엔 다리를 꼬거나 팔짱을 끼고 앉는 등 예의라고는 찾아볼 수 없었다고 하죠. 그런 모습이 편해서 그랬다고요? 아니요, 관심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이성 간의 설렘은 어느 정도 긴장감에서 비롯됩니다. 하지만 여성성이 OFF된 상태, 즉 옷차림에 신경 쓰지 않고 행동이나 말투에서 전혀 여자로서의 매력을 드러내지 않으려는 태도는 그녀가 이미 당신을 남자로 보지 않고 있다는 결정적인 증거입니다. 물론 편하다는 이유로 자연스럽게 행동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관심 있는 남성 앞에서는 누구나 조금은 꾸미고 조금은 조심합니다. 그게 사람의 본능이니까요. 혹시 그녀가 점점 더 수수해지고 아무렇지 않게 트레이닝복 차림으로 나와도 아무렇지 않아 한다면 그건 그녀가 여성으로서 보여지고 싶지 않다는 뜻입니다. 나아가 당신과는 어떤 로맨틱한 진전도 생각하고 있지 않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여자답지 않다는 표현이 문제가 아니라 그녀 스스로 여성성을 꺼버린 상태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상대를 이성으로 의식하지 않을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방심하게 되니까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으셨나요? 그녀의 변화가 편안함이 아닌 무관심의 표현일 수 있다는 사실. 가볍게 넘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2. 방귀, 트림, 생리 얘기까지. 이건 친구도 아니다. 어느 순간부터 그녀가 방귀를 뀌고 트림을 하고 생리 이야기를 아무렇지도 않게 꺼낸다면 그건 단순한 편안함이 아니라 당신을 이성이 아닌 친구로 보고 있다는 확실한 신호입니다.
대구에 거주하는 58세 김 씨는 오래전부터 마음에 두었던 여사친과 몇 번 데이트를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카페에서 그녀가 갑자기 트림을 하고는 미안, 나 원래 좀 그렇다 고 웃으며 말하는 순간 김 씨는 깨달았다고 합니다. 이건 친구 이상은 아니라는 걸요. 남자와 여자의 미묘한 긴장감은 사소한 태도에서 무너지기도 합니다. 특히 중년 이후의 연애에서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나이를 먹는다고 욕망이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더 깊어진 감정과 경험을 통해 조심스럽고 진중한 관계를 원하게 되죠. 그런데 그녀가 당신 앞에서 신체적인 행동을 아무렇지 않게 드러낸다면 그것은 감정적 경계가 무너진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에게 매력을 느끼지 않는다는 선언에 가깝습니다. 생리 이야기까지 편하게 꺼낸다면 더 이상 당신을 남성으로 의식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물론 이런 행동을 무조건 부정적으로만 볼 수는 없습니다. 진짜 친구나 가족처럼 여긴다는 의미일 수도 있죠. 하지만 문제는 당신이 그녀에게 로맨틱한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계속해서 호감을 표현한다면 오히려 그녀는 부담을 느끼고 더 멀어질 수 있습니다. 그녀에게 당신은 성적인 긴장감이 전혀 없는 존재, 즉 이성적 매력과는 거리가 먼 안전한 사람일 뿐이니까요. 여성은 마음이 없는 남자 앞에서는 굳이 예의를 차릴 필요를 느끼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그녀에게 지금 어떤 존재인가요? 편한 남자가 아닌 설레는 남자로 보이기 위해선 상호 간의 긴장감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걸 잊지 마세요. 3. 카톡 읽씹, 단답, 딴청 연락은 벌써 끊긴다. 혹시 그녀에게 보낸 카톡이 하루 이틀이 지나도 그대로라면, 혹은 겨우 답장이 와도 이응이응, 그래, 응 같은 단답이라면 이미 마음은 떠나 있다고 봐야 합니다. 중장년의 연애에서 연락은 감정의 바로미터입니다. 상대방의 태도가 애정의 온도를 가장 솔직하게 보여주죠. 경기도에 거주하는 60세 박 씨는 소개팅으로 만난 여성에게 매일 안부를 묻는 메시지를 보냈지만 돌아오는 건 단답형 문자와 애매한 답변뿐이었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박 씨가 보낸 장문의 카톡에 히읗히읗 한마디로 끝내는 날도 있었죠. 그건 명백히 신호입니다. 나 당신에게 관심 없어라는 무언의 표현이죠. 여성이 진심으로 마음을 두고 있는 남성에게는 카톡 하나도 정성을 들이게 됩니다. 맞춤법 하나에도 신경 쓰고 이모티콘 하나에도 감정을 담죠. 하지만 관심이 없으면 카톡은 귀찮은 일이 됩니다. 읽고 무시하거나 최대한 짧게 끊어내는 것이 그녀의 본심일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대화 중 딴청을 부린다거나 질문에 뚜렷한 답이 없고 화제를 돌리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과의 깊은 대화에는 별로 관심이 없다는 뜻입니다. 특히 그녀가 다른 주제로 빠르게 전환하거나 시선을 회피한다면 감정적 연결 자체를 회피하고 있는 겁니다. 이성적인 관계에서 대화는 관계를 발전시키는 도구입니다. 그런데 그녀가 그 도구를 스스로 거부하고 있다면 그건 이미 연결을 끊겠다는 선택입니다. 혹시 지금도 바빠서 그럴 수도 있지라고 위로하고 계신가요? 하지만 진짜 관심이 있다면 아무리 바빠도 답장을 합니다. 짧은 시간이라도 감정을 표현하려 노력하죠. 연락은 마음입니다. 읽씹과 단답은 감정의 거절이기도 하다는 사실 외면하지 마세요. 4. 선 넘을 기회조차 안 준다. 벽처럼 단단한 거리감. 서로의 감정이 조금씩 무르익어갈 때 자연스럽게 스치는 손끝, 눈빛이 머무는 시간, 가볍게 어깨에 닿는 거리감. 이런 순간들이야말로 연인의 시작입니다. 그런데 그녀는 이런 선을 넘을 기회조차 허락하지 않는다면 그건 당신에게 철저히 벽을 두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5. 다른 남자 만나봐라며 소개팅 부추기는 그녀. 이성적인 호감이 있다면 절대로 나올 수 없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해줄게요. 이 말은 곧 당신은 내 사람이 아니에요라는 선언과도 같죠. 서울에서 55세로 혼자 살고 있는 장 씨는 한 여성과 교회 소모임에서 가까워졌습니다. 정기적으로 연락하고 커피도 함께 마시며 정이 쌓였지만 어느 날 그녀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제 친구 중에 사람 참 괜찮은 분이 있는데 한번 만나보실래요? 장 씨는 당황했고 동시에 확신이 들었습니다. 이 여자는 나에게 감정이 전혀 없구나. 여성은 관심 없는 남성에게 소개팅을 권유할 수 있습니다. 그 자체로 부담을 줄이고 관계를 명확히 선 긋는 행위이기 때문이죠. 특히 그녀가 언니가 괜찮은 사람 찾고 있다, 그분이 나보다 더 잘 어울릴 것 같다라는 식으로 적극적으로 연결하려 한다면 당신을 미련 없이 타인의 영역에 넣은 것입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녀는 당신에게 미안함 없이 이런 말을 할 수 있을 만큼 감정적으로 거리를 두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죠. 관심 있는 남성이라면 다른 이성과 연결되는 건 상상조차 싫은 법인데 말입니다. 혹시 그녀가 당신에게 계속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해달라고 말하거나 주변 지인을 언급하며 끊임없이 당신을 다른 쪽으로 돌린다면 그건 더 이상 신호가 아니라 명백한 대답입니다. 이 관계에는 애초에 연애라는 가능성이 없다고 말하는 셈이니까요. 이런 순간 상처를 받기보단 냉정히 돌아보는 게 필요합니다. 그녀는 당신을 남자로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좋은 친구, 좋은 오빠, 괜찮은 사람으로 남기길 원할 뿐입니다. 감정의 방향이 다르면 더 깊어지기 전에 멈추는 게 가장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6. 비싼 선물도 밥 한 끼도 부담스러워한다. 여성에게 작은 선물을 건넸을 때 혹은 한 끼 식사를 대접하려 했을 때 그녀가 과하게 거절하거나 난감한 표정을 지었다면 그건 예의가 아니라 거리두기일 수 있습니다. 남자가 여자에게 뭔가를 해주는 순간조차 부담스럽다는 말은 애초의 관계의 시작조차 원치 않는다는 의미로 읽어야 합니다. 인천에 사는 59세 윤 씨는 마음에 두고 있던 여성을 식사에 초대했습니다. 깔끔한 레스토랑을 예약하고 작은 화장품 선물도 준비했죠. 하지만 그녀는 식사 자리에 앉기도 전부터 이런 데는 비싸서 싫어요. 이런 선물 받으면 나중에 뭐라도 해야 할 것 같잖아요 라며 부담스러워하는 기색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윤 씨는 그날 이후 연락을 줄였습니다. 그녀의 말 한마디, 표정 하나가 더 이상의 감정을 막았기 때문입니다. 관심 있는 남성에게 여자는 작은 것 하나에도 고마워합니다. 선물의 크기보다 마음을 읽으려 하고 식사 자리에선 대화를 즐기며 함께 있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죠. 하지만 마음이 없을 때는 선물조차 부담이고 밥 한 끼도 의도로 해석됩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당신에게 그 어떤 빚도 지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특히 중장년의 연애에서는 이 부담이라는 단어가 자주 등장합니다. 감정적 연결보다는 현실적인 거리두기를 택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하지만 진짜 이유는 단순합니다. 당신을 남자로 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혹시 그녀가 자꾸 나 이런 거 불편해요, 이런 거 안 해주셔도 돼요라고 말하나요? 그건 겸손도 배려도 아닌 선긋기입니다. 받는 것이 싫은 게 아니라 당신으로부터 받는 게 불편한 겁니다. 감정이 없다면 받는 것도 어색하고 주는 것도 무의미하죠. 이쯤에서 질문 하나 드립니다. 그녀가 부담스러워한 건 정말 선물이었을까요? 아니면 당신이었을까요? 7. 당신이 뭘 물어도 몰라, 바빠, 궁금하지 않다는 뜻. 당신이 뭔가를 물었을 때 그녀의 대답이 항상 몰라, 바빠, 그냥으로 끝난다면 이미 감정은 단절 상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관심이 있는 사람에겐 누구나 더 많이 말하고 싶어지고 더 많은 걸 공유하고 싶어지는 법입니다. 말이 짧아졌다는 건 감정이 끊어졌다는 신호입니다. 수원에 사는 52세 최 씨는 몇 달째 호감을 갖고 연락을 이어가던 여성과 저녁 약속을 잡으려 했습니다. 이번 주말에 시간 어때요? 라는 물음에 돌아온 대답은 몰라요. 요즘 좀 바빠서요. 최 씨는 그 말이 단순한 일정 조정이 아니라는 걸 알았습니다. 이후에도 대화를 시도할 때마다 돌아오는 건 관심도 감정도 느껴지지 않는 딱딱한 단어들이었죠. 여성은 좋아하는 남성에게 말이 많아집니다. 어떤 대화든 이어가려 하고 질문 하나에도 진심 어린 답을 하려 하죠. 그런데 그녀가 당신의 관심과 질문을 귀찮아하거나 피상적인 반응만 내보인다면 그녀의 마음속에서 당신의 존재는 점점 옅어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몰라, 바빠, 이런 대답은 무심함의 언어입니다. 진짜 이유는 몰라서가 아니라 알고 싶지 않기 때문이고 바빠서가 아니라 시간을 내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당신의 감정에 응답할 준비가 없고 그럴 마음도 없는 겁니다. 더 나아가 이런 반응은 당신에게 질문할 권리조차 허용하지 않겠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감정의 문을 굳게 닫고 상대방을 감정의 영역 밖으로 밀어낸 채로 관계의 중심에서 한 발짝 물러난 상태죠. 혹시 지금도 그녀의 바빠요를 진심으로 믿고 계신가요? 아니면 몰라요라는 말 뒤에 숨은 의미를 눈치채고 계신가요? 때로는 단어보다 침묵이, 짧은 말 한마디가 훨씬 더 많은 진실을 담고 있습니다. 사랑은 말보다 행동에서, 그리고 그보다 더 솔직하게는 무관심에서 드러납니다. 그녀가 당신 앞에서 여성성을 감추고 거리를 두고 질문에도 무미건조하게 반응한다면 그것은 단지 습관이 아닌 의도입니다. 더 이상 감정을 기대하지 말라는 무언의 메시지인 셈이죠. 당신이 아무리 좋은 사람일지라도 그 감정이 일방적이라면 결국엔 스스로를 소모시키는 일이 됩니다. 연애는 혼자 하는 싸움이 아닙니다. 서로가 마음을 내밀고 감정을 주고받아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그녀는 당신을 남자로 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당신 역시 더 이상 그녀에게서 사랑을 구걸하지 마세요. 오히려 마음이 통하고 눈빛만 봐도 따뜻함이 오가는 사람을 향해 가는 것이 더 가치 있는 길입니다. 지금의 상처가 언젠가 더 큰 행복으로 가는 디딤돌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3 하나만 남겨주시면 정말 큰 응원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